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찬혁입니다.
바뀌었네.
악술 많이 하네.
아.
반갑다.
무서운데?
무슨 일이 있었나?
같이 볼래?
어이, 어이?
귀엽더라고요.
아니, 무릎에까지 안 친다고요?
어, 세상에.
아, 네.
아, 시선 저랬구나. 자본주의가 정규일수는 음...
아, view는 진짜 좋다.
음.
잠깐만 있어봐. 밖에 좀 보고 있어. 청소를 해야지.
이제 혼자 사는 게 익숙해지셨나 봐요. 저렇게 노랫말 붙이는 거 보니까.
맞아.
<laughs>
옛날이 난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잠깐만, 이게 맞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이게, 아니, 사람이 이렇게 확 바뀔 수가 있어?
어.
이걸 이거 저, 저 스텝은 뭐예요? 네, 네.
제가 요즘 빠져있는 스텝이에요.
어, 그래요?
어.
빠져있는 스텝이.
어, 파전 스텝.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어, 뭔가 뭔가
다 세계관 안에 있어요.
어, 최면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최면.
아, 근데 여기 작업실로 바꾼 거 잘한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개굴, 깨굴, 뭐야 이거?
나도 예전이 난 것 같은데.
개굴.
네.
아, 아.
얘도 주게?
어.
어.
양이 조금 작긴 하네.
조금이라고?
네, 많이 작죠?
음, 좀 살 빼야겠더라.
그래도 줘도 베이컨을 줬네.
약 올리는 것도 아니야.
아유, 맛있겠다.
한 치즈.
아, 있을 거 다 있네.
아,
네.
맛있지.
어휴, 반찬이 없네 근데.
저 정도도 큰 발전이에요.
그러네.
아, 진짜로요.
진짜 요리가 시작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음.
난 알아, 그 발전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아하구만.
근데 찬혁이가 진짜 책 많이 읽는 게 느껴져. 가사 쓰는 거 보면.
어디 갈까?
어디로 가세요? 깨...
안녕하세요.
뭐 빈티지.
그래, 뭐 아무튼 뭐 평범한 그런 데는 아닐 것 같죠.
우수에 젖었어.
어. 어디 갈지 궁금하다.
제가 요즘 아, 한 몇 년 전부터 기운 받으려고 가는 곳이 있어요.
몇 년 전부터?
어, 그러면 그,
기운 받으려고?
법당 다니세요? 아니,
그럼 변하기 전부터 갔던 곳이잖아, 거기는.
맞아요.
그지?
거기는
어. 어, 근데 촬영 그 스타일 오늘 멋, 멋있다 되게.
런웨이 같다, 야.
야, 여기 되게 고급져 보인다.
맞아요.
와, 장난 아니다.
뭐야 이게?
뭐 하는데요?
여기는 제가 영감을 받으러 가는 저의 롤하우스, 롤모델처럼 그 예약해서 들어가는 어, 쇼룸 같은 곳인데
오.
우와, 신기하다.
우와.
저의 롤하우스예요.
롤하우스.
네, 롤모델 같은 롤하우스.
오.
이런 집을 짓고 싶다라고 꿈꾸는 공간입니다.
아. 아, 아, 그러네.
막 개구리 컵, 개구리 물병, 개구리 뭐 동상 엄청 많은데
개, 개구리네, 다.
처음 거기서 보고 귀엽다고 느꼈어요. 그 집도 더 좋아지고 개구리라는 것도 더 좋아지고 모아봐야겠다는 생각을 들게 해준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시작점이었네.
이 여기 다 모였네.
오.
어우, 세상에.
아.
우와. 다양한 녀석들이 있네.
안녕 토미, 안녕 제임슨. 둘이 얘기하고 있구나.
아, 이름 붙인 거예요?
이름?
누가, 누가 톰이에요?
대신이.
어, 저 조금 살집 있는 애가 토미.
살집 있는 애가 톰이고
아.
어.
제임슨, 마른
제임슨.
아, 마른 애가
애가
네.
제임스.
제임슨이구나.
아, 얘네는 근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근데 제임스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어, 전 토미.
아.
제가 사실 기운을 좀 받으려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얘네 좀 만져봐도 돼요?
네네.
안녕.
안녕.
저 개구리 만나서 기운을 얻고 좋은 일이 생긴 적이 있어요?
어, 힘을 받아요. 더 기분 좋게 할 수 있고 뭔가.
힘있게 하고. 아, 기분 좋게.
어, 바로 집에 갔네?
저거 보고 온 거야, 진짜?
어?
뭐야? 왜 온 거야?
아,
아.
아, 스타일이 바뀌었네.
아 자전거.
저번에도 있었잖아.
안녕하세요.
어, 그 카페다.
네.
어?
어.
아, 그때 거기 카페네.
어, 어, 거기야, 거기.
어.
브런치 카페.
그래, 코어는 바뀌지 않았네.
네, 그 단골 가게는 진짜 안 바뀌어요.
그래, 맞아.
어, 그 또 항상 항상 그 자리.
어, 어, 어.
어.
춤 한번 땡기는 느낌이.
여기 자리 되게 좋아해.
탱고를 춘다는 사실을 알고 최근부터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야, 나도 탱고 배우고 싶다.
익숙한 것을 이렇게 다시 새롭게 알게 됐을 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네.
어이, 멋있다.
어, 저게 인사예요. 탱고식. 네, 춤성이 꽤 괜찮은 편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꼬이는 dissociation을 연습할 건데 상체, 하체는 그대로 잡고 상체만 구십 도로 돌려요. <laughs> 자, 다시 저, 상체를 돌리고 하체. 상체를 돌리고 그다음에 하체를 돌려요. 어, 자, 음악, 음악 좀 주세요. 계속 도는 거예요. 한 곡 끝날 때까지.
이분들은 오래 하시는 거죠, 뒤에?
빰빰빰. 맞, 예, 일, 이 년 이상씩?
어.
아, 진짜?
좋아요. One, two, one,
아, 아, 뭐야. 아니, 고니 씨도 같이 놀고 있어, 지금.
one, one, two.
안녕하세요.
반대쪽, 마지막으로.
<laughs> 뭐지? 어디야?
<laughs> 오른쪽.
근데 되게 생소한 그림이다, 이거.
오늘의 목표. 오늘은 오 초를 배울 거예요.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가 숫자 몇일까요?
팔이라고 그리셔가지고 팔인 것 같아요.
오, <laughs> 오, 팔, 위에 넣어줘요. 자, 팔을 옆으로 눕힌 오 초 팔자를 할 거예요. 괜찮아?
Try.
<laughs> 자, 벽이 있다 생각하고 벽을 잡고 다 같이 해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근데 뭔가 되게 물 같다.
남자분들의 리더는 저 이쪽 어깨를 늘려주세요.
이런 동작들을 끊임없이 습득을 해서 즉흥적으로 추는 거예요.
음. 아, 이제 섞어가면서.
네, 네.
이게 어떻게 즉흥이 되지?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이제 해볼까요?
그렇지.
팔로워분들이
그렇지. 저 짝짝 줘야지.
여기 여기 에이미님 이쪽으로, 에이미님 여기 이렇게 쓰시고 일단 잡아볼까요?
너무 좋지.
어, 이거 누가 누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어, 세상에.
아, 제대로 먹네.
진짜 못 떨어진다 이거.
느낌 있어. 너무 좋아.
고생하셨습니다.
애싸.
애싸. 애싸.
새로운 단계로 탄생을 위하여.
화이팅!
또 어제 연습 한 번도 안 했다고 음. 하고 처음 연습했는데 음. 딱 잡았을 때 어, 과연 기억을 하실까 했는데 정말 리드를 기억하신 대로 다 하더라고요.
되게 열심히 한 것 같아.
응, 되게 열심히 하죠. 그리고 집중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내가 본 어떤 단계로보다도 팍팍 따라하는 이 속도가 음. 엄청 빨라요.
지그시 눈을 감고 음악을 느끼, 느끼시더라고요.
아, 부끄러워.
어려운 춤이라서.
아. 제가 한 게 아니고 선생님들이 다 좋으셔서.
아우, 겸손까지.
훌륭한 인성까지. 어, 우리 프로님 최고.
아, 우리처럼 물어뜯는 사람들은 못 가겠다.
훌륭한 제자.